스크립트 전쟁 할래? 재밌을
아니, 잠깐만. 일단은 이걸 좀.
인챈트 하게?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오케이.
저기 있다.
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 궁금하지만 친구를 위해서 열지 않겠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니, 안 하는데?
아니, 니 열지 마리.
나 그냥 해본 건데.
나 녹화 중이지 지금. 나 녹화 중이지.
규린아, 넌 알고 있잖니.
드르르 드르르.
나 잠깐만, 나 까먹었어.
야, 근데 나 뭐해? 근데 미안한데 나 뭐해? 나 뭐해? 어우 심심풀이. 어우 심심풀이.
꼴찌는 뭐?
헐, 야, 이 사람 내가 봉투라는디.
하지 마라.
심심풀이. 쓱 쓱.
하면 뒤진다, 이 개자식아.
알았다. 짠.
이 사람 봐봐.
아니, 진짜 그만해라.
야, 이 사람 내가 봉투라는디.
그만 싸라고.
나 두 발 쐈는데?
사기다. 화염 1 내구성 3 밀치기.
와, 쩐다. 쓱, 쓱, 쓱. 야, 그럼 나 낚시한다. 쓱, 쓱, 쓱.
오케이, 철검 능력자도 만들 거야.
야, 봐봐. 내가 봉투라는 나온디.
야, 그럼 나는, 야, 나는 뭐해?
이건 황금사과 능력자.
야, 나는 뭐하냐고.
아니, 니 그거 좀 만들어.
뭐. 칼? 인챈트 칼?
어. 이거 금검 만들어.
금검?
금검 인챈트 여러 개.
오케이. 알았다. 여러 개?
어.
알았다.
한 7개쯤?
일곱 개? 일곱, 아, 나.
그냥 해도 돼.
야, 이거 청금석 있어야 되나?
뭘까?
일로 와, 여기 넣어, 여기.
나 잠시 이거 청금석 있어야 돼.
이것도 화염 능력자야?
아니, 여기. 빨간 기.
빨간 기.
빨간 거.
잠시만, 얘들아.
요거는 다이아 능력.
나 어떡해. 야, 청금석 어떻게 얻어?
여기서 뽑기 능력. 아니, 그냥 할 수 있다고.
아, 그냥 할 수 있어. 안 되는데? 아, 이거 안 되구나.
바보야.
헛! 아, 오케이.
오케이. 여러 개 만들어.
오케이.
아, 니 때문에 내구성 3 나왔다, 이거.
그게 왜, 너 그게 내 때문이야. 야, 옷 따놓았냐?
아니! 개자식아.
이거 사기인데? 화염 1 때리기 2 무한일 힘 4.
야, 이거.
마활 나왔다!
와, 야, 나 이거.
사기 나왔다. 18분 됐어. 2분 남았다 됐어.
마활이다.
얘들아, 우리 별로 안 남은 것 같아.
이 마활인데?
야, 검을 버리고 왔어. 젠장, 검을 버렸어.
아니, 그럼 다시 만들어.
네가 먹었어?
어, 내가 넣었어, 다시.
네, 알았어. 근데 이 불 같은 거
야! 개새끼야.
내가 안 했다.
개새끼야.
화살이었다. 야, 쟤다, 쟤. 야, 야.
아니, 그만해라, 이슈.
나 안 했다.
알았다.
야, 나 그럼 금검으로 여러 개 만들라고?
어, 야, 야, 금검인데 왜 이랬어?
어, 나한테 왜 금강?
쓱! 야, 나 날카로움 엄청 나왔어.
나도 왜 금강이 있지?
야, 빨리. 내구성.
금강이.
날카로워.
야, 최민재, 내부터 하자.
쓱! 과연? 날카로움 5.
아, 비켜봐.
쓱 먹어라. 어, 내가 먹었다. 잠시만.
나도 한다고.
야, 니 일로 와봐, 교린이.
날카로워.
교린이!
날카로워.
야, 교린이, 나 날카 있는데 이따가 날카 5 내국성 쓰겠네.
여기 넣어. 야, 여기 넣어. 보라 색깔.
어디, 어디? 보라색깔, 오케이.
어? 내한테 왜 날까 4 내구성 3 인챈트가 있지?
그 내가 만든 걸걸? 내가 만든 거 네가 먹었나 보네.
잠시만, 내 이거 두 개 그거 하고 올게.
뭐, 인챈트?
말고 모르지.
아. 쓱, 쓱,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?
야, 오, 오! 야, 마가빠.
나 만들었어.
야야.
쓱, 과연?
날카 5 내구성 3.
야, 얘들아, 나 만들고 있잖아. 쓱, 쓱, 쓱. 야, 나 만들었어. 누가 먹어, 빨리. 야, 이제 나 못 만들어.
니가
나 못 만들어.
니, 잠깐만, 내가 하나
응, 나 못 만들어.
야,
해줄게.
일단 니 칼 먹어, 칼 먹어.
나,
야, 칼 사라진다. 빨리 먹어라. 빨리 칼 사라진다고 먹으라고.
따고 어디 있는데? 여기.
저 있다. 야, 나 뭐 해? 나 갑옷 만들어?
나 너무 썩어.
야, 나 철갑바 만들게.
아, 네.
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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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나 철갑바 인챈트 했지. 핫, 탓, 타, 보호, 보호, 5.
야, 마활의 능력자 뭐야?
보호 5. 보호, 5.
마활의 능력자.
보호 5.
아마 요걸걸?
야, 나 다 보호야. 얘들아, 나 다 보호야.
야, 니 기억나지?
파랑.
야, 나.
에이, 썩은 거.